네, 안녕하십니까. 구대일 이윤준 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키보드 워리어 TV의 키보드 워리어 김승현입니다.
예, 간만에 다시 이제 컨설팅을 또 제보를 받아가지고 컨설팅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음,
너무너무 간만이죠.
그쵸.
네,
친절한 윤준 씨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내 거는 안 하고 이걸 왜 하고 있는 거니? <laughs>
최땡땡님이 이제 메일을 보내주셨어요. 운동 경력은 코로나 전 2달 킥복싱 레슬링, 올해 3월부터 다시 킥복싱 레슬링 하고 있고, 아마추어 킥복싱 시합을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앞손 가드가 약해서 항상 하이킥이나 훅의 왼쪽 머리를 계속 맞는다고 하고, 그게 이제 뭐 자기가 생각하는 원인이 어깨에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니까 손이 떨어진다.
음, 음,
아니면 머리에 맞는 것보다 바디 맞는 걸 더 무서워해서 이게 손을 올릴 수가 없는 라고 생각하거나, 아니면 킥을 캐치하려는 의도 때문에 자꾸 여길 맞는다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줬어요.
음, 음,
그래서 이제 뭐 질문이 잽을 계속 내면서 지치지 않는 어깨 키우는 법과 킥 방어.
어,
킥은 그냥 뭐 내준다고 해야 하는 건지, 캐치하려고 하면 너무 위험한 건지, 그거랑 전반적인 문제점에 대해서 컨설팅을 한번 받고 싶으셔서 이제 메일 이제 제보를 해주셨는데, 일단은 같이 한번 영상을 보겠을게요.
아, 네네. 누가 누구야?
이분이 제보자.
아,
이분이 좀 이렇게 외국인이신 것 같아. 외국 체육관인 것 같아.
음,
오우, 예, 그러니까 계속 앞손이 떨어져서 오른손 훅이나 오른발 하이 같은 거 계속 걸리네.
그렇네. 그래도 운동 구력이 그래도 짧진 않으신 것 같은데.
그래도 뭐 어느 정도 움직임이 그래도 어느 정도 해보신 분 같아.
맞죠? 음, 음,
아, 근데 확실히 앞손이, 어우, 하이킥 또 걸리고.
음,
파트너가 계속 하이를 계속 주네. 계속 걸리니까.
음. 파트너가 또 얘 발이 엄청 가볍게 잘 올라가네.
근데 킥을 잘 차시는 분이네, 파트너가.
맞죠? 음, 그렇네.
너무너무 가볍게 톡톡톡 잘 주는데?
음.
좋은 파트너다. 어우, 그치.
상대방이 길기도 길고, 맞죠? 다리도 좀 가볍게 잘 올리고 잘 차네.
요 정도. 이거 어떻게 고쳐야 될까요? 컨설팅 조금만 해줘 보세요.
사실 발차기 가드는 가드 연습을 좀 많이 해야 되잖아요.
<laughs> 그치, 그치. 사실 이거 떨어지면 안 돼.
아니 진짜로. 아니 그냥 좀 단순하게 킥을 맞으면은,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가드 연습을 어떻게 했냐면, 저는 하이킥 안 맞거든요.
<laughs> 오.
저는 하이킥 아예 안 맞아요. 왜 안 맞냐면 이제 가라데 할 때 저희는 이제 연습을 어떻게 시켰냐면, 무릎을 꿇고 한쪽 무릎을 꿇는 거야.
오, 이쪽 안 맞아봤어?
한쪽 무릎을 이렇게 꿇어. 요 상태에서 상대방이 서서 하이킥을 차주는 거야.
아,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계속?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형이 차주는 거야. 형이 이렇게 차주는 거야. 이렇게 계속, 계속 차는 거야. 계속.
번갈아 가면서?
그러니까 이 사람 차는 사람도 안 힘들잖아. 낮게 차니까.
아, 오, 와.
차는 사람도 이제 낮게 차니까 안 힘들고, 나도 이제 계속 이제 막을 수가 있고.
오, 이런 식으로 훈련하는구나. 어, 어, 아.
요거를 계속 하다 보니까 안 맞아요. 그러니까 라파엘 PGF한테 뒤지게 맞고 그로기가 온 순간에도 하이킥을 막았어.
<laughs> 아니, 기분 막았어. 아.
요거는 방법이 없어.
어, 어.
요거는 연습만이 답이야. 뭐 요거는 뭐 왼손이 무거워서 어깨 근력이 약해서 요게 아니고 요걸 안 해서 그래요.
그냥 피나는 연습만이 답이다. 어. 음. 음, 음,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열린 쪽으로 상대방들이 킥을 많이 차잖아, 원래.
음. 그치, 그치, 그치.
그러니까 오른손잡이끼리 싸우면은 요쪽으로 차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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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쪽 방어는 상대적으로 조금 이제 익숙한데 이쪽은 조금 어렵긴 하지.
음, 음,
이쪽이 좀 이제 익숙치 않아서.
음.
그러니까 연습이 좀 부족하다.
연습이 좀 부족하다. 맞아요. 그 body는 뭐 body 맞는 게 무서워서 이게 떨어지나 했는데 사실 body는 맞아줘야 돼. body는 또 거꾸로 여기를 단련시켜버려야 돼. 그래서 여기를, 왜냐면 여기 한 대 맞으면 가니까 여기를 그냥 내주더라도 가드를 더 신경 써야죠.
그쵸.
여기 포기하고 여기 지켜야지. 지금 요령 같은 거라고 하면은 이제 앞손이 떨어졌다는 얘기는 떨어져도 될 때는 아웃복싱을 할 때잖아.
그쵸.
겁나게 멀리 있을 때는 좀 쉬어. 손 내려놓고 좀 쉬다가 거리 개념이 있잖아. 이거 맞겠다 하는 거리가 느껴지면 다시 이렇게 잘 이렇게 해서 그렇게 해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저는 또 이제 팔이 길어서 이렇게 싸우면 팔이 아플 수밖에 없거든요.
음.
예, 이런 식으로 싸우면.
예, 그치. 이렇게 살려 있으면 떨어지고.
근데 저는 상대적으로 배를 말아서 요만큼의 그 격차라고 하나?
음. 아, 오, 맞아.
요거를 줄여버려요. 그러니까 이렇게 싸워버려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싸우면 하나도 안 지쳐.
오,
어깨도 안 지치는데, 어깨도 안 지치지만 턱도 방어할 수 있고 배도 어느 정도 막아지거든요.
맞아, 맞아. 오, 맞아, 맞아, 맞아. 음, 에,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저는 쉴 때도 약간 이렇게 쉰다든지 아니면은 뭐 잽 싸움을 계속해서 어깨가 좀 지친다라고 했을 때는 앞손만 사용하는 게 아니라 뒷손도 뻗어주면서 이때 요걸 또 쉴 수 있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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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요거를 번갈아 가면서 뒷손도 잽처럼 거리를 계속 쓰면서 요거를 그때그때 좀 쉬게끔 만들어줘요.
어, <laughs> 아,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음, 어, 어,
그러니까 요거를 계속 그러니까 요것만 계속하면은 안 지칠 수가 없지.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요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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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섞어주면은 요게 상대적으로 좀 덜 지쳐. 저는 좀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오, 너무 좋은 컨설팅인데요?
음,
오, 너무 좋은 티칭이다. 맞아. 저도 이제 제자들을 이게 애들한테 가르칠 때 거북이가 되라고 하잖아.
음.
이게 쓴 상태에서 이렇게 손을 올리면 더 많이 올라가야 되니까 힘들 수밖에 없어.
요거 힘들 수밖에 없지. 요거는 그냥 손 들어 요거잖아.
<laughs> 그렇지, 그렇지.
<laughs>
그래서 내가 이렇게 거북이가 되면 조금만 이렇게 해도 되니까.
음. 여기서 그냥 퉁 떨어뜨려서 그냥 이렇게 편하게 싸우면 돼요. 편하게.
여기서 이게 조금, 조금, 조금씩만 이렇게 하면 조금 더 편하게 싸울 수 있지 않을까.
맞아, 맞아.
오, 아주 좋은 꿀팁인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또 스파링 해보시고요. 요 최땡땡님은 저한테 한번 배우러 오신다고 했었어요. PT 받고 싶다고 문의를 주셨어서 오시게 되면 또 제가 또 열심히 지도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요?
간단하게 또 컨설팅 마무리 하겠습니다. 제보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제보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끝!